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19일 목요일 오후 12시 24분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실시간 수익률 먼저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날짜 잘 보세요. 12월 18일 바로 어제였죠. 마스크 네트워크 25% 수익, 메타디움 22% 수익, 그리고 피스 네트워크 8%, 카브 13%까지 단 하루 만에 챙겨드린 수익들입니다. 잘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하락장, 조정장 탓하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상승 나올 코인들만 꾸준하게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상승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지금처럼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둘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세요. 비용 요구 일절 없으니까 돈만 요구하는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서 사기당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렇게 밑에 보시는 헤데라 갖고 왔습니다. 정보방에서는 미리 빠르게 매수 들어갔고 영상에서도 이어서 설명 들어갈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헤데라 코인 신규로 진입하기 너무 좋은 자리니까 소액이라도 꼭 매수 참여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정보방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4시간 봉 차트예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세선들 그어놨죠. 자, 이게 불과 이번 12월 전까지 돌파하지 못했던 요 아래쪽 추세선 있죠. 이 구간을 이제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단숨에 이렇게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요. 자, 그리고 다음 주요 매물대인 요 380원 파란색 가로줄 이 저항대를 넘어서 요 540원 다음 저항대까지의 가파른 상승이 쭉 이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위쪽 추세선과 요 540원 매물대 저항을 받으면서 흐름을 이어왔는데, 이럼으로 인해서 전형적인 이 대칭형 삼각 수렴이 형성된 거죠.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추세선 위아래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점차 이렇게 거래량이 보시는 것처럼 상승하다가 위쪽 돌파 시에 엄청 강력한 급등을 보여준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헤데라 상승 하락 반복하면서 수렴의 끝으로 향하고 있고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좀 증가하기 시작하는 타이밍. 자, 그리고 요 추세선 하단 지지와 요 380원 매물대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어요. 자, 그만큼 지금 헤데라 바닥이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당장 지금 4시간봉 캔들도 터치하자마자 아래 꼬리 달고 바로 올려줬죠. 그만큼 위쪽으로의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자, 추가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동평균선 좀 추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위쪽부터 20일, 60일, 120일, 200일선 나와 있고, 그냥 뭐 보이시죠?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추가 상승까지 나올 가능성도 높다는 거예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 삼각 수렴이 만들어진 이후에 크게 하락한 구간들은 있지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자, 이는 좀 주요 세력들이 이렇게 개미들 물량을 중간중간 계속해서 털어내면서 자기들이 물량 더 먹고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요 단서들을 토대로, 자, 지금 수렴 끝에 위치한 헤데라 잠재력이 엄청납니다. 거의 웬만한 상승 재료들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쌓여있는 거래량까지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일단 요 위쪽 추세선과 540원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당장 지금 가격대부터 보시더라도 매물대까지 자그마치 30%예요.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의 개미들은 30%는커녕 3% 수익도 제대로 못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저희가 딱 집중해가지고 이런 상승 직전 코인들 빠르게 매수 담아 놓은 다음에 다음 상승 나올 때 좀 위쪽에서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닥권 잡힌 종목들을 제가 정보방에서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이 수익률 자체도 항상 90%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법이나 타점 그리고 다양한 뉴스, 뭐 시황들 제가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24시간 그리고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뭐 매수는 직접 안 해도 돼요. 그냥 모의 투자만 하셔도 됩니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헤데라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더 좋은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